조금 늦은 것 같다.
근데
아니 와도 될 것 같은데. 왕시에 있어가지고.
과야 빠지네.
가야 된다 이제.
가야 된다 이제.
고고싱.
뭐가 하나 없는 것 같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쳇. 코드 대기 타고 있네.
나 뒤에 갈게.
나 뒤에 갈게.
방일링 아닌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말랑하던데?
약간 따다한 것 같은데. 신발도 안 산거.
신발은 안 살 수 있다.
신발은 안 살 수 있어.
신발 아예 노신가는 건가?
어 아프네.
아파.
내가 신발 안 사고 방탱 산거 같아.
별똥 온다.
별똥 온다.
어?
뺏겼니?
뺏겼니?
아니 별똥별 피해로 찾기 했는데 갑자기 옆에 슈터에 나서 펜스 쓰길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거나 하나 물면
아무거나 하나 물면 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사라졌어.
이거? 공격복수도 아니고.
공격도 아니고.
노틴가 제가?
인가 제가?
아, 까비.
아, 까비.
임팩트 있었으면 맞았다, 이거.
레나 와요.
공링을 하나도 안 타.
진여?
바통골이
와, 부담거리에서 안 들렸는데.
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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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근데 부담거리 뚜껑
안 가능, 안 가능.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억울하다.
<clears throat> 님들 미래문은 어떻게 가요?
어?
시간의 신전으로 가세요.
시간이 진짜. Thank you.
나는 모르는 이야기인데.
뒤에!
뭐 하지?
엘리가 봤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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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녹았어. 불멸자야?
불멸자. 또 안 노린다. 아, 조졌네. 너무 담당했질 않네.
같은 골 이상한 데로 튀어가지고.
아, 커튼콜 제대로 썼. 제가 쓸 거 예상하고 아무것도 안 쓰고 왔어.
이래 나보다 모를 것 같은데.
유일의 나머지
어, 뭐야?
레나드 너무 스키사 쓴 상태로.
이런.
캐럴이라서 많이 힘드네.
아, 캐럴을 눕히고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
피카한테만 3대 쌤.
그러게.
줘야 된다.
복수해라.
피카가 무슨 깡을 라세할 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을 수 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왼쪽.
끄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큰일
아.
바로 빠질 걸 그랬나?
너무 아프다.
블링크가 없었는데.
해봐양. 아, 나, 나.
캐럴 로티네?
엘리 딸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한번 해보자.
얍.
공격이고.
공격이고.
뭐 있다.
뭐 있다.
이대로 가서 4번 밀까?
그대로 가서 4번
프리즌 깔고.
프리즌 깔고.
패턴 돈다.
그래서 아이스 아이스 걸어다가 죽는다.
제발 좀 죽여줘.
길이 각지고 있는데.
겁내 아파.
잘 숨어있네. 통통통? 옷도 맞았어.
시카 더럽게 안 보이네.
L 때문에.
<laughs> 쟁탈전 개심하네.
블링크로 먹어주네.
먹어주네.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왜?
이쪽으로 던져보지.
널?
그
뒤 휴톤. 캐럴 때문에 안 튀어서 죽었어.
어, 가야지.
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빨리 가야지. 아, 늦었나?
아, 늦었나?
늦은 거 같아.
늦었네.
아우, 아까운데. 미친 건가?
미친 건가?
바야바로 오네.
바야바로 오네.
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그래.
탱커만 때렸어 그런가? 이상한데.
오른쪽 알아서
오른쪽 알아서 조심해야 한다.
듭니다.
듭니다.
버프 끝나려면 1분 남았는데.
1, 2부에서 살짝 갔는데.
나도 죽을
나도 죽을 뻔했는데.
대반디.
약간 폭살 엔딩.
아직 상진아.
또 아플기다 이거.
마트비 짱.
많이 아프다잉. 맥시모의 파이크다잉.
이걸 1, 2 어그로가?
이걸 1, 2 어그로가?
그 놔줘. 뭐야, 먹어줘.
엘리 죽으면 안 돼.
미안.
뒤로.
미안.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뭐 이거 왜 안 죽어?
뭐 안 되겠는데?
뭐 안 되겠는데?
바로
바로
예, 내가 먼저
예, 내가 먼저 안 내가 맞는다.
오.
어, 노란 거 너무 많은데?
반갑다.
노란 거 너무 많은데?
어떡해.
어떡해.
조금 까볼까?
조금 까볼까?
뭐야 저거.
핵펀치로 배달하려고.
아, 저게 안 깨지네.
아, 저게 안 깨.
또 한 번 나오구나. 있네.
그러니까 엘리 별풍 너무
그러니까 엘리 별풍 너무 사기라니까?
좋긴 하죠. 저거를 상향을 한번 시켰다는 게. 공개수 상향을 시켰다는 게.
그랬어?
그랬어?
예전에는 먹었을걸.
엘리는 업로드 왜 안 하지?
맞다.
맞다.
라센 돌아볼래?
라센 돌아볼래?
킬킬킬.
깨끗하네.
깨끗하네.
아, 다행이네.
라센 아무것도 못했죠? <laughs> 제이 못 봤죠?
녹였다.
재미 1도 못 봤죠?
하루 종일 탱만 녹였다. 게임 끝났네.
재미 1도 못 봤죠? 나만 제이 봤죠?
따봉 준다.
진짜 개화난다.
나